나가서 갈 데가 없어요.
음.
여태까지 민주당 그 영역 안에서 정치를 해왔던 분들인데 거기를 나가서 정치를 한다는 것은 꿈도 꿀 수가 없어요.
음. 정리하면 이낙연 구십 점 안 된다?
안 돼요.
홍영표도 안 된다.
안 돼요.
구십 점으로 되고 있는 조국과 손잡을 수 있냐?
안 돼요.
없다. 임종석 전 실장이
아,
앞으로 행동을 어떻게 할까? 이건 예측이에요.
예측입니다.
예측과 그 다음에 조언 두 가지로 볼게요.
음,
예측이면 일단 공천을 못 받죠.
음.
거기 공천이 딴 사람이 됐잖아요.
고홈.
집으로 갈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들로 갈 수가 있어요.
아, 무소속 탈당?
그렇죠. 탈당.
오, 광야.
그 다음에 민주당에 그냥 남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여기에는 요것도 포함돼요.
예.
새로운 미래도.
네.
여기, 여기 빨간 단추가 있잖아요.
네.
어디에 갈 것으로 봅니까?
저는 다 안 갈 것 같습니다.
아, 다 안 간다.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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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카고로 갈 것 같습니다.
시카고.
네.
시카고에 뭐가 있습니까?
임종석 비서실장의 따님이 시카고 예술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 다니고 있죠.
네.
아직 졸업 안 했나요?
네.
아,
여기를 몇 번 가세요, 보통 일 년에.
어,
그래서 마음도 울적하고 하니까 솔직히 총선 출마도 못하고 배지 못 달면 할 일이 없잖아요.
음, 예,
국내에 있어 뭐 할 거예요?
어, 그렇죠.
머리 식히러 시카고로 간다. 시카고 갔다가 하와이까지 갈 가능성이 높다.
시카고로.
그냥 쉬다 올 것 같아요.
음, 쉬지만 또 이렇게만 하면 이제 대권 주자 이런 게 안 되니까 워싱턴도 잠깐 들리고, 예?
쉬다 온다. 아, 뉴욕도 가고.
뉴욕도 가고, 그 애틀랜타 가면 여기 우리 교민들도 많단 말이에요.
오. 예.
이런 것도 좀 하고 가야죠.
그럼 여기 엘에이는 무조건 가야 되겠네요. 교민 만나러.
엘에이, 엘에이는 너무 상수니까.
네.
자, 근데 우리가 너무 앞서가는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 이렇게 하면 일단은 그러면은 여긴 안 갈 거란 말씀이시죠.
음.
그러니까 무탈당은 안 할 것이다.
안 가요. 탈당해가지고 활로가 없어요.
음.
탈당을 하면 뭐 하는 거예요? 나는 출마하겠다라는 거잖아요.
무소속이나 새로운 미래에서 출마해야죠.
네. 그런데 민주당 세가 강한 그 성동에서 과연 무소속 출마했을 때 당선이 될까?
음. 예. 음.
당선이 안 되면 이제 민주당 진영, 진보 진영에서는 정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당선 안 되고 거기에 현재 공천을 받은 전현희 의원까지도 표를 나눠 먹어서 안 되고 윤희숙 국민의힘 전 의원이 되면 해당 회의까지 되는 거죠.
전현희. 역적. 역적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러기 쉽지 않다.
그래서 그런 선택은 안 할 것이다.
근데 민, 일단은 시카고를 가더라도 그러면 민주당에 남아있는 상태에서 시카고로 가게 된다는 거 아닌가요?
원천 배제. 그렇게 되겠죠.
일단 당적을 유지하고 그리고 그, 그죠?
네. 민주당을 떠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민주당의 주류는 자신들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김대중 대통령한테 픽을 받아가지고 정치를 시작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음,
그 다음에 노무현 전 대통령 시절에도 삼팔육, 사팔육, 오팔육, 육팔육까지 되면서 계속 권력의 핵심에 있었고 문재인 정권 하에서도 비서실장 하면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한 이십오 년, 삼십 년 동안 진보 진영의 주류 세력이었단 말이에요.
예. 음, 음, 음. 예. 예.
근데 갑자기 이재명 당대표가 와서 아니야, 민주당 내 거야!
음.
민주당은 이재명 당 색깔로 바꿔야 돼! 라고 주장을 하는 것에 대해서 반감을 갖고 있는 당원들이나 지지자들이 있을 거예요.
예. 음. 예.
그 사람들을 규합해서 팔월 달에 전당대회 때 당권을 좀 가져오려고 하는 시도를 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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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월에 당권 도전을 할까요?
한다고 본인이 계속 얘기했어요. 그 얘기만 안 했어도 이번에 공천 받았어, 내가 보기에.
음. 음. 아니 근데 직접적으로 얘기하진 않았어요. 대신 우리가 주인인데 왜 우리가 나가냐, 윤영찬 의원한테 그런 얘기를 했었죠.
간접적으로. 네. 네. 그러니까 기분 나쁜 거죠. 이재명 당대표랑 친명 세력들은 어? 이거 봐라. 얘네들이 좀 팔월 달에 지금 우리를 몰아내고 당권을 먹으려고 그러네.
어. 예. 음.
제거해야 되겠네, 경쟁자는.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비방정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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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지금 많은 예상들이 사실 그러긴 해요. 민주당이 이번 선거에서 지면 지금 총선이 사십일 일 남았는데 불리하다는 전망들이 많습니다.
네.
지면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도 손상이 가해지고, 그런데도 또 이재명 대표 또는 이재명 대표의 뭐 최측근 누구든 민주당 당권을 또 잡을까요?
가겠죠, 당연히. 잡을 가능성이 높아요. 어쨌든 당원 구조상 다시 출마하면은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아니면 이재명계에서 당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핑계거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예, 예, 음, 다시,
총선에서 졌다 그러면은 아니, 비명계들이 협조를 잘 안 했다, 나가가지고 분열시켰다, 뭐 이런 식으로 핑계 댈 것도 있잖아요.
자, 어, 그냥 니네가 구태여서 컷오프 했는데 왜 나가서 떠들어가지고 당에 마치 분열이 있는 것처럼 해서 졌다.
그렇죠. 음. 선당후사의 정신이 없다.
음,
지난번 대통령 선거도 비명계 사람들이, 친문 세력들이 날 적극적으로 도와주지 않아서 내가 영 점 칠삼 퍼센트 차이로 대통령이 못 됐다.
예.
그걸 리바이벌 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다시 당권을 또 장악해갔다.
앵무새처럼. 나는 너희들 때문에 졌어. 네.
그러면 이번에 두 번째로 요걸 보겠습니다.
네. 네.
홍, 아이고, 영, 표님.
네. 네.
컷오프 됐어요. 인천 부평을 해서 컷오프 됐는데, 어, 탈당할 의원들이 최대 열 명이 있다.
설훈 의원도 그런 얘기를 했죠.
예.
다섯 명은 확실하고 열 명 정도는 탈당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나가서 갈 데가 없어요.
음. 예.
그러니까 첫 번째, 갈 데가 없다.
음. 음.
여태까지 민주당 그 영역 안에서 정치를 해왔던 분들인데 거기를 나가서 정치를 한다는 것은 꿈도 꿀 수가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나가서 할 일도 없고 진영을 넘어서는, 진영을 벗어나는 그 위험도를 감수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공천 파동 때문에 집단적인 탈당, 분당이 딱 두 번 있었어요. 아까 우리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팔 년도가 있었고 이천십육 년에도 국민의당, 안철수당, 거기가 호남을 싹쓸이 석권을 했고
어. 예. 그렇죠. 거기에도 안철수라는 미래의 권력 가능성이 있었고, 호남이라는 지역 기반이 있었고, 어.
권력이 있었고 호남이 움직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새로운 세력이 되려면은 정말 국민의 신망과 지지도가 높은 대선 후보급의 지도자가 있어야 되고, 또한 영남, 호남, 아니면 최소한 충남, 아니면 강원도 이 지역이 움직여야 돼요.
지도자, 어. 충남. 예.
그래서 우리 사람들을 저렇게 핍박했구나, 일로와 일로와, 우리가 당신들 출마하면 다 당선시켜줄게, 이러한 지역적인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
음. 사실 제이피도 오랫동안 정치를 할 수 있었던 거는 충청이라는 지역적 기반.
충청도 핫바지냐?
아, 충청은 안 빠지냐?
그러니까 막 이 열받는 거죠. 제가 지금 대전 출신인데 지금 그 핫바지 얘기 들어도 기분 나쁜데요.
음. 아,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니까 지역적인 기반이 없는 당은 우리나라에서 제삼 정당으로 자리 잡기가 쉽지 않아요.
음. 음. 정리하면 이낙연 구십 점 안 된다?
안 돼요.
홍영표도 안 된다.
안 돼요.
구십 점 일로 되고 있는 조국과 손잡을 수 있냐?
안 돼요.
없다.
조국이 민주당이랑 지금 같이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민주당 탈당파들이랑 손 잡겠습니까?
예. 그러면 이재명 대표에게 지금 my way를 가고 있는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욕하면서 배운다.
욕하면서 온다.
좋아, 빠르게 가! 아, 이번에 공천하는 거 보니까 그냥 감정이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임종석 막 저러니까 바로 그냥 컷오프.
예.
홍영표도 어, 바로 앞에서 연산군 같아! 막 이러니까 바로 다음 다음 날 컷오프.
음, 음, 서른 딱 연산군 같아.
에이, 와, 이건 정말 너무 발빠르게 움직여요.
컷오프. 빠르게 가고 있다.
네.
일단 정했으니까 물론 그 결정, 결단에 대해서 비판을 받을지언정 그냥 빠르게 가라.
네. 아, 그럼. 그러고 나서 결과는 내가 책임지면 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근데 공천은 항상 공정하지가 않아요.
음, 아니 근데 칠십, 팔십 퍼센트는 공정해 보여야 되는데 칠십, 팔십 퍼센트가 불공정하게 보이면 그때는 이제 좀 논란이 좀 더 커지고 지금 민주당이 어쨌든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왜냐면 공천에 불만 있는 사람들이 많아. 네. 음. 옳으신 말씀.